잘 있었어? 우리 애기, 응? 잘 있었어? 아이고, 짜짜짜짜짜. 히히, 오빠 기다리고 있었어? 오빠 이제 올 때 됐는데 오빠 오늘 좀 일찍 왔어? 그래도? 응?
우리 젊은 분들 중에 당일치기.
헤헤헤, 별지야, 앙! 구, 쭈쭈. 뒷다리 쭉쭉, 뒷다리 쭉쭉, 뒷다리 쭉쭉. <laughs> 일로 오세요. 뒷다리 쭉쭉까지 다 했어요, 이제. 앞다리 쭉쭉 한 번 더 했어? 음, 그, 음, 오빠를 환영하는 루틴이구나, 이게. 응? 별지 루틴. 응? 응? 짖고, 응? 앞다리 쭉, 뒷다리 쭉 한번 하고, 응? 만져달라고 하는 거야? 응? <laughs>